네, 명성황후 생가에 왔습니다. 여기 한 7년 만에 온 것 같은데요. 주차료는 1,000원 있고요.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명성황후 생가. 이 집은 고종의 비 명성황후가 태어나서 8살까지 살던 집입니다. 명성황후는 민치록의 딸로 철종 2년에 태어나 16살에 왕비가 되었다. 근데 정치적 동반자로 고종의 옆에 있으면서 개화정책을 주도하다가 고종 32년 1895년 을미사변 때 일본인에게 살해되었다. 능은 청량리에 있다가 1919년 고종황제가 세상을 떠나자 남양주의 홍릉에 합장됐다. 생가는 1687년에 처음 지어졌는데 당시 안채만 남아있고 96년에 수리하고 복원을 했습니다. 생가 옆에 있는 집은 감고당인데 숙종 비 인현왕후가 친정을 배려해 서울 안국동에 지은 건물인데 이거를 이전했군요. 2008년도에. 네, 그럼 가보겠습니다. 와, 장관인데요? 여기도 많이 있네요. 명성황후 추모비 고요. 와, 순국 숭모비 기념관 들어갑니다. 고종과 명성황후. 연표입니다. 명성황후 전시실입니다. 이지론을 펼쳐 외교수를 발휘했다. 어린 시절 1851년 이곳에서 민치록의 딸로 태어났다. 순종 어첩, 고종 어첩, 명성황후 어첩. 안동 김씨와 풍양조씨 저항을 누를 만한 가문으로 여흥민 씨를 선택해서 전국을 타개하고자 했습니다. 족보네요. 오, 여기 왕비가 되다. 고종 3년 초간택 심사받고 3간택에서 왕비로 선택받았다고 합니다. 감고당에서 5년 궁을 오가다 4명의 자녀를 잃었네요. 학문을 잃고. 명성황후 어찰, 친필, 여흥민씨 족보 이렇게 많네요. 위안스카이, 비녀 그런 게 많이 있네. 놀이개. 이렇게 왕비가 되는 가래입니다. 운요호 사건, 청일전쟁, 이때 강화도에서 전쟁이 많이 일어났죠. 명성황후를 기리며 비운에 가신 황후님, 외국인이 바라본 명성황후입니다. 순종이 기억하는 명성황후, 고종이 기억하는 명성황후, 피난지. 명성황후 금보입니다. 을미사변 이야기네요. 경복궁 오쿠루에서 을미사변이 일어났죠. 명성황후 국장입니다. 와, 명성황후 시해도네요. 아, 이 칼, 일본인 방문 사제문입니다. 양심 있는 사람들이네요. 교지에 담긴 명성황후 당숙 이야기. 민칠, 무관, 특별전시입니다. 와, 여주의 유적지. 이곳이 명성황후 생가입니다. 명성황후가 태어나서 8살까지 살던 집입니다. 일본어로 설명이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傾きかけた国を立て直すために。
한국어로. 와,
어서 오십시오. 명성황후 생가를 방문해 주신 데 대하여 깊은
안채로 들어가 봅니다.
뜻깊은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곳간, 부엌이고요. 명성황후, 여기서 공부했고, 안채, 여기 초상화가 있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네요. 와, 모과나무. 어린 시절 여기서 별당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무궁화나무. 사랑채입니다. 여기는 헛간.
관광 순행버스는 15시 10분에 정류소에서 출발하오니
화장실. 여긴 하인들이 지내는 곳입니다.
고종 3년인 1866년 3월.
행랑채입니다. 이제 감고당으로 가봅니다. 와, 이렇게 큰 거를 이전해 왔다고? 두 왕비가 기거했던 건물, 숙종의 계비 인현왕후가 장희빈과의 갈등 속에 물러났다가 복위될 때까지 5년 동안 살았고, 명성황후가 8살 때 여주에서 한양으로 올라간 후에 왕비로 간택되기 전까지 머물렀던 곳입니다. 1666년 쌍문동으로 옮겨졌다가 다시 또 철거될 위기 개최하자 2006년 이곳으로 이전해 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옥은 조립해서 다시 지을 수 있어서 옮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무슨 다도 체험을 할 수 있네요. 황후의 서재, 사랑채. 와, 여기는 행랑채. 네, 하인들이 머무는 곳이고요. 와, 굉장히 넓다. 이제 중문채입니다. 여기가 안채고요. 으리으리하네요. 여기 소원바위네요. 민치록이 여기서 소원을 빌어서 명성황후를 낳았다고 합니다. 53세에 낳았는데, 와, 굉장히 늦게 낳았네요. 네, 지금까지 명성황후 생가 유적지였습니다.
구한말 조선을 살리기 위해 노력하다가 비운에 간.
명성황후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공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